오늘은 시편 일 편 복 있는 사람에 대해서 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편 일 편은 시편의 맨 처음 나온 시죠. 시편은 총 백오십 편의 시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시편 일 편은 어, 율법에 대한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시편 전체의 어떤 서론 역할을 하는 그런 시입니다. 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를 시작하죠. 자, 복 있는 사람은 이란 말은 어, 복되도다 이렇게 시작합니다. 복되도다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리에 자리에 앉지 아니하는 바로 그 사람. 그 사람은 복되도다 이렇게 나옵니다. 이런 형식, 복되도다 그 사람은, 이런 형식은 어, 예수님의 산상수훈 가운데 팔복에도 어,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뭐뭐 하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복이 있나니, 이런 형식이랑 비슷하죠. 뭐뭐 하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복되도다. 어, 하나씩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첫째, 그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한다. 자, 악인들, 악인들의 꾀 안에서, 악인들의 꾀 안에서 따르지는 이제 걸어가지, 걸어가지 아니하였다. 이런 아니하였던 바로 그 사람. 이제 이게 과거로 되어 있습니다. 과거로. 악인들의 꾀 안에서 걸어가지 아니하였던 바로 그 사람입니다. 어, 이 꾀라는 말, 꾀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에짜인데요. 에짜는 꾀라는 의미로 번역할 수도 있지만 이제 이치, 조언, 생각, 어, 계획 뭐 이런 것들로 이제 번역이 됩니다. 근데 꾀라고 번역한 것은 이제 약간 부정적으로 번역한 것입니다. 이것을 긍정적으로 번역할 때는 어떻게 되냐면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차라는 말이 좀 중요한 말이거든요. 욥기, 욥기 삼십팔 절은 거의 욥기의 막바지인데, 자, 욥기는 우리가 잘 알다시피 욥과 세 친구들의 이제 논쟁이죠. 그 다음에 엘리후가 잠깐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여호와께서 폭풍우 가운데 욥과, 욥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무지한 말로 생각을 어둡게 하는 자가 누구냐. 여기서 생각이 바로 에차입니다. 에자. 그러니까 여기서는 생각이란 말은 하나님의 계획을 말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그 계획, 뭐 조언이라고 할 수도 있고요. 이 계획을 어둡게 한 자가 누구냐. 그래서 하나님께서 쭉 말씀을 다 하신 다음에 이제 욥이 마지막으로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시되 결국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리는 자가 누구니까 나는 깨닫지도 못한 일을 말하였나이다. 그 자기 자신을 말하는 거죠. 욥 자신, 욥 자신이 바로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리는 자였어요. 여기서의 이치, 요 이치가 바로 생각 에자였습니다. 에자. 근데 오늘 본문 시편 일 편에서는 그게 이제 부정적인 의미로 해서 꾀, 악인의 꾀 이렇게 나온 거고요.
두 번째, 첫 번째였고 두 번째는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이제 그 복 있는 그 사람, 그 사람은 죄인들의 길 안에 서지 아니하였던 그 사람입니다. 아니하였던. 그리고 세 번째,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였던 그 사람입니다. 오만한 자들이라고 한다면, 오만한 자들은 어, 말하자면 조롱하는 자들을 말합니다. 조롱하는 자, 조롱하는 자들. 그러니까 어, 오만하게 말하는 자들, 그러니까 조롱하고 업신여기고 비웃는 그런 말을 하는 자들입니다. 한마디로 교만한 자들인데요. 어, 이 사람들은 누구한테 조롱하는 말을 했냐 하면 바로 이제 복 있는 사람이죠. 자기들에게 동조하지 않는, 말하자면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께 순종하는 그 사람들에 대해서 이제 교만하고 조롱하는 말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왜 그런 말을 했냐 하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기 때문이고, 어, 결국 하나님에 대해서 교만한 그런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에게 순종하는 사람들을 우습게 여기고 얕봤던 이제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 자들의 자리 안에 앉지 아니하였던 그 사람입니다. 그 자리에 앉는다라고 하면은 어, 예를 들어 뭐 의자 같은 데 앉는다 이런 말도 되지만 이 자리라는 것은 이제 거하는 곳이죠. 거하는 곳. 거하는 곳에 거하지 아니하였다. 거하지. 그러니까 오만한 자리 자들과 한 통속이 돼서 그 사람들 사이에 껴있지 않았다 이런 뜻인 거죠. 그래서 요 세 개를 보면은 어, 처음에 이제 어, 악인들의 꾀 안에서 걸어가지 아니하였고, 그 다음에 서지 아니하였고, 그 다음에 앉지 아니하였다, 거하지 아니하였다 해서 요 세 가지가 어떻게 보면 그 죄악에 점점 더 물들어 빠지게 돼서 이제 아예 그 자리를 잡고 앉는 이제 그런 어떤 점층적인 그런 의미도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이런 것들을 하지 않았던 바로 그 사람이 복된데, 그 사람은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이렇게 나오죠. 오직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반대로, 그러나 반대로, 그런, 그러나 반대로 오히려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였다. 그것은 여호와의 율법 안에 그의 즐거움이 있었다. 이런 뜻이에요. 그의 즐거움, 그의 기쁨이 있었다. 여호와의 율법 안에. 여기 보면 아, 악인들의 꾀 안에, 죄인들의 길 안에, 오만한 자의 자리 안, 자리 안에, 그 다음에 여호와의 율법 안에, 이런 식으로 됐습니다. 그리고 그분의 율법, 그의, 그분 여호와죠. 그분의 율법을 주야로 아침이나 밤이나, 밤이나 낮이나 낮밤 할 거 없이 묵상하는 도다. 묵상, 묵상하는 자입니다. 여기서 여호와의 율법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요. 율법.
자, 율법이란 이제 히브리어로 토라입니다. 토라. 토라는 어, 모세 오경을 토라라고 하죠. 모세 오경을 토라라고도 하는데 토라의 원래 뜻은 이제 교훈이란 뜻입니다. 교훈, 가르침 이런 뜻입니다. 이것은 어느 단어에서 나왔냐면 히브리어 야라라는 동사에서 나왔는데요. 이 야라는 던지다라는 뜻입니다. 던지다인데 아무데나 던지는 게 아니고 목표 지점에 던지는 것입니다. 목표를 향해서 던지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쏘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쏘다. 무엇, 무엇을? 활을 쏘다. 그래서 이거는 겨냥하는 것이죠. 어떤 목표를 겨냥해서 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은 가리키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가리키다. 어떤 목표를 가리키다. 어느 지점을 가리키다라는 말이 있고 여기서 가르치다라는 말도 있습니다. 가르치다. 사실 이 두 가지는 좀 다르죠. 그러니까 가르치는 것은 선생님이 학생을 가르치는 것, 가리키는 것은 어디 다른 지점을 손가락으로 가리키는 것, 뭐 이렇게 쓰는데 사실 우리나라 말도 원래는 가르치다라는 말이 있어, 가르치다라는 말만 있었는데 나중에 뭐 찾아보니까 한 십오 세기경에 가리키다라는 말이 분화돼서 나왔다 그래요. 예, 원래 이게 어원이 하나였던 거죠. 근데 히브리어도 마찬가지로 우리나라 말과 비슷하게 야라라는 말 자체에 이런 여러 가지 의미, 가리키다와 가르치다는 의미가 또 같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가르치다라는 의미로서는 가르침, 교훈 이렇게 되는 거고요. 가리킴이라는 단어, 의미로 된다면 이제 뭐 지시, 지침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이 모든 게 다 되는 것이 이제 토라입니다. 그러니까 올바른 길, 올바른 목표를 가르치, 가리키고 가르친다. 이제 이런 뜻인, 이런 뜻인 거죠. 그래서 사실 그 요 토라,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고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이 사람이 바로 복된 사람이죠. 예, 이게 사실은 이제 시편 일 편의 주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그것을, 그 사람을 자, 풍성하게 설명을 하는데요. 어, 그는 비유를 듭니다. 비유. 시냇가에심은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는 바로 그 복된 바로 그 사람을 말한 거죠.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고 묵상하는 그 사람. 그 사람은 시냇가에심은나무가, 그 나무는 어떠어떠한 나무 이렇게 수식이 되어 있고요. 그 나무가 그 나무 같다 이런 뜻입니다. 그는 시냇가에심은나무 같다. 아, 시냇가, 시냇가는 뭐냐 하면 뭐 그냥 물이 흐르는 시내일 수도 있지만 여기서는 이제 수로를 말합니다. 수로. 수로들. 이제 복수로 되어 있어요. 수로들, 뭐 물길들이죠. 물길들. 물길들 위에 심은 나무, 물길들 곁에 심은 나무입니다. 심겨진 나무. 수로들은 어, 관개수로를 말합니다. 관개수로라 하면 비가 많이 오지 않는 건조한 지역에서 이제 농토에 물을 대기 위해서 이제 끌어들인 물길들 말하죠. 그래서 그 물길들 가에 곁에 심겨진 나무 같다. 그러니까 수분이 공급이 잘 돼서 그 나무는 어떤 나무냐? 철을 따라 열매를 맺는다. 철이라는 것은 이제 그, 그것의 때죠. 그것의 때.
그것의 때 안에, 그 나무의 때마다, 그 나무의 때 안에 그것의 열매를 준다, 맺는다. 그것의 열매를 주고, 그러니까 자기 역할을 충실히 하는 거죠. 또 그것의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한다. 그 바로 열매도 잘 맺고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하는 그 나무 같다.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이게 아주 멋진 그림이죠. 그래서 그가 하는 모든 일, 그가 행하는 모든 것이 다 형통하리로다. 형통한다는 말은 어, 거침이 없이 쭉 뻗어나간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홍수 때 물이 아무것도 거칠 것이 없이 마구 밀려가는 그런 모습입니다. 말하자면 고속도로 같이 쭉 뻗은 그런 모습을 말해요. 형통하리로다. 근데 그것과 이제 비교를 합니다. 대조가 되는데 대조는 이제 악인들이죠. 자, 악인들은 처음에 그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쫓지 아니하죠. 그 악인들, 악인들이 여기 있습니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그러니까 이 나무같이 의인 같은 그런 물 시냇가에심은나무 같지가 않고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다. 오직은 그 위에 있는 오직 그러나 반대로 오히려 하는 그 오직입니다. 반대로, 그러나 반대로 대조적으로 어, 바람이 바람이 흩어버리는 바람이 흩어버리는 겨 같다. 이제 두 개를 비교하는데, 그러니까 시냇가에심은나무와 그 다음에 겨, 즉 나무와 겨를 비교한 것이죠. 바람에 흩어져 버리는 겨는 뭐냐면 어, 타작마당, 이스라엘의 타작마당은 높은 곳에 있습니다. 고지에. 고지에 있어서, 뭐 산꼭대기 같은 고지에 있어서 바람이 많이 붑니다. 바람이. 그래서 이제 탈곡을 하고, 탈곡을 하고, 이제, 어, 알곡에서 쭉정이와 겨를 이제 가르, 갈라내는 키질이죠. 키질할 때, 키질할 때, 키질을 해서 이렇게 키를 위로 이렇게 휙휙 이렇게 저, 키질을 하면 그 겨가 위로 올라가잖아요. 겨가 공중 위로 뜰 때 산꼭대기에서 바람이 세기 때문에 바람이 확 불어서 겨를 흩날려 버립니다. 사방으로 흩날려 버려요. 요 모습을 말하는 것입니다. 겨가 흩날려서 없어져 버리는 모습이죠. 그래서 어, 나무와 나무와 겨를 비, 비교를 하는데, 그러니까 나무는 물, 물이 풍성하고 열매가 풍성하고 생명력이 풍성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어, 그런 나무를 말하고요. 겨는 물이 없죠. 건조하고 바짝 마르고 마르고 열매도 없고 생명력도 없고 쓸모가 없고 허무하고 없어져 버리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들 겨, 이게 나무와 겨를 비교하고 있습니다. 오 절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또 악인들 나왔죠. 그 다음에 죄인들도 나왔습니다. 악인들과 죄인들. 처음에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잖아요.
그 악인들과 죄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합니다. 심판이라 함은 어, 그 심판 안에, 그 심판 안에 일어나지 못한다. 일어나지 못한다. 그 심판 안에서 일어나지 못한다. 이런 뜻인데요. 심판은 히브리어로 미슈파트고요. 좀 유명한 단어죠. 미슈파트. 미슈파트는 정의라는 뜻이죠. 정의, 정의, 심판, 판결, 소송, 뭐 송사, 뭐 다 됩니다. 그래서 정의의 판결을 말하는 거죠. 정의의 심판, 정의의 재판을 말하는 것이고요. 그 정의의 심판 안에서 일어나지 못한다. 왜 일어나지 못하냐면 유죄 판결을 받으니까. 유죄 판결. 그래서 부끄럽기도 하고 수치스럽고 부끄럽고 두렵죠. 그리고 죄인들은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그래서 죄인들은 어, 의인들, 의인들이라 함은 그 하나님의 율법을 사랑했던 그 사람이죠. 그리고 죄인들에게 휩쓸리지 않던 그 사람, 시냇가에심은나무와 같던 그 사람의, 그 사람들의 모임, 그 사람들의 회중, 그 사람들의 회중 안에 들지 못하리라 다른 이 말은 없고요. 이건 의역으로 껴놓은 거고, 그래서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원래는 이제 이, 그 위에 있는 대꾸가 되는 그 구절의 어, 동사를 넣는 게 더 이제 원뜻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죄인들은 의인들의 모임 안에서 이제 일어나지 못한다. 이제 똑같이 일어나지, 왜 이 사람들도 똑같이 악인이나 죄인이나 유죄 판결을 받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의인들의 모임이란 뭐냐? 의인들의 모임이라고 하면 심판과 관련돼서, 그러니까 심판 자리를 말하는 것 같습니다. 심판 자리. 자, 심판 자리에 사람들이 다 모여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의인도 모여, 의인들도 모여 있고 죄인들도 모여 있고. 근데 이것을 하나님께서 싹 반으로 나누시는 거죠. 그러니까 마지막 날에 심판자께서 어, 양과 염소를 나누듯이 의인과 죄인들을 싹 나누는, 그래서 그래서 의인들의 모임에 이제 들지 못하는 것이죠. 죄인들은. 의인들은 의롭다 칭함을 받으시는, 받는 거고 칭의를 받는 것이고, 죄인들은 유죄, 유죄 판결을 받는 것이죠. 그래서 무릇 이제 왜냐하면 왜냐하면 의인들의 길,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신다. 여호와께서 알고 계신다. 알고 계신다. 그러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악인들의 길은 멸망합니다. 그래서 결국 악인들은 심판에서 일어나지 못하고 그래서 유죄 판결을 받아서 결국에 멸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두 갈래 길이 나왔잖아요. 이 길이 중요하죠. 의인들의 길, 악인들의 길, 두 갈래 길이 있습니다. 그리고 처음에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았죠. 그 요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좀 해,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처음에 아까 얘기한 것 중에서 이제 토라라는 말이 어, 가리키다, 가리키다, 목표, 목표를 향해서 겨냥하다, 이제 이런 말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어떤 의미냐면 사람이 있는데 사람이 어떤 올바른 목표, A라는 올바른 목표, 올바른 목표가 있으면 여기로 이렇게 똑바로 갈 수 있도록 요 목표를 가르쳐 주는 것, 목표를 가르치고, 가리키고 가르치는 것, 가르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토라입니다. 이게, 이게, 이게 바로 토라입니다. 가리키는 것, 올바른 목표로. 그래서 사람이 올바른 목표로 올바로 가는, 가는 게 바로 이 길이죠. 이 길. 이 길이 올바른 길입니다. 올바른 길, 의의 길이, 의의 길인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이 올바른 길을 통해서 올바른 목표로 가는 이 사람이 의인인 것이죠. 의인. 그런데 죄의 개념, 죄의 개념은 무엇이냐? 죄의 개념은 잘못된 목표예요. 잘못된. 잘못된 목표. 이렇게 올바른 길로 올바른 목표로 가야 되는데 그걸 가지 않고 잘못된 길로 가는 것이 잘못된 길이죠. 잘못된 길. 잘못된 길, 불의의 길, 불의의 길, 죄의 길입니다. 죄의 길. 그래서 이 길이, 이 길을 가는 사람이 죄인인 것이죠. 요 잘못된 목표로 가는 자체가 죄고, 이제 이 길을 가는 사람이 죄인이고, 어, 하나님께서는 이 길을, 당연히 이 길을 가르쳐 주셨으니까 하나님께서는 여호와께서 그 길을 아십니다. 의인들의 길을 아시고 의인들 자체도 알고 계신 거죠. 이 올바른 목표란 무엇일까요? 올바른 목표는 하나님을 말하죠. 당연히 하나님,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 영생, 하나님의 구원, 이것을 말하는 것이고, 올바른 목표로 가는 길은 뭘까요? 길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말합니다. 유일한 길이죠. 예수님. 예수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 시편 일 편을 마쳤는데요. 어, 여기서 그냥 끝내지 말고 시냇가에심은나무가, 시냇가에심은나무, 의인을, 어, 여호와 율법을 즐거워하는 그 의인을 시냇가에심은 나무로 멋진 그림을 그렸는데, 요 그림에 관한 이제 내용들이 다른 성경에도 있거든요. 그래서 다, 다른 성경을 찾아보고 마치겠습니다. 자, 보면은 먼저 예레미야서 십칠 장 오 절 여기 보면은 어, 그 밑에 칠 절부터 보면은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다. 자, 비슷하죠? 그 사람은 복을 받을, 복을 받을 것이라. 복되도다 그 사람은. 복 있는 자는, 어, 복, 복 있는 사람은 뭐 이렇게 나오는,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것은 이제 믿음을 말하죠. 여호와를 믿는 자가 바로 복된 사람이고, 그 사람은 물가, 물가에 심어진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강변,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 아니하고 그 잎이 청청하며 가무는 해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다.
그 가무는 해라, 가뭄을 말하죠. 건조한, 건조에도 걱정이 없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의 여름, 이스라엘의 여름은 건기이기 때문에 건조합니다. 그래서 바짝 마르는 시기가 돼요. 우리나라는 여름에 습하지만 이스라엘은 건조하기 때문에 바짝 마르는 시기. 그때도 두려워 걱정이 없습니다. 왜? 물가에 심어졌으니까. 이것과 비교해서 악인들은 사막의 떨기나무 같습니다. 사막. 사막의 떨, 건조하죠. 다 건조하다는 이야기입니다. 건조한 사막의 떨기나무, 그 다음에 광야, 건조한 곳, 건건한 땅. 자, 이런 거, 이렇게 저 비유를 하고 있고요. 그 사람, 그 사람들의 특징은 사람을 믿는다. 사람을 믿는다. 육신으로 그의 힘을 삼는다. 이거죠. 이게 바로 어, 죄인의 길, 악인의 꾀, 이런 것이죠. 이런 거를 믿는 것이죠. 그리고 마음이 여호와에게서 떠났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이죠. 그리고 다른 구절도 한번 보겠습니다. 민수기, 민수기는 민수기 이십사 장은 이제 발람, 발람의 축복입니다. 원래 발람은 어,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고용됐는데 저주를 못하고 오히려 축복을 하게 된 거죠. 이스라엘을 축복한 발람. 그래서 야곱이여 네 장막들이, 이스라엘이여 네 거처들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이렇게 나오면서 강가의 동산 같다. 강가. 그리고 여호와께서 심으신 침향목들 같고 물가의 백향목들 같다. 침향목과 백향목은 다 나무죠. 나무인데 이제 여호와께서 심으시고 물가, 강가 이렇게 되고 그 물통에서는 물이 넘치겠고 그 씨는 많은 물가에 있으리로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 여호와의 영이 내리셨다. 이사야서 육십일 장이죠. 이것은 이제 메시아 예언입니다. 메시아 예언. 주 여호와의 영이 내리셨, 내게 내리셨다. 주 여호와의 영은 성령을 말하는 것이죠. 성령님이 내게 내리셨다. 내게가 메시아인데 이 메시아는 누구를 말하느냐 하면 바로 예수님을 말합니다. 왜냐? 예수님께서 나사렛 회당에서 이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설교를 하시면서 이 예언이 이제 이루어졌다. 너희 눈앞에 이루어졌다. 그러면서 자신이 바로 이 메시아라고 가르쳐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그러니까 예수님이죠. 기름을 부으사. 기름을 부으시는 게 바로 여호와의 영이 내리시는 거죠. 예수님은 어, 성령님께서 한량없이 부어, 부어주신, 예수님한테는 한량없이 성령이 부어주신 바로 그런 분입니다. 그래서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 즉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십니다. 그래서 마음 상한 자 고치고 포로된 자에게 자유, 이렇게 된 이제 그 예수님의 구원을 받은 사람, 구원을 받은 사람들은 바로 그들, 그들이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여기서도 이제 나무가 나왔죠.
어, 이 나무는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어, 종말에서도 나무가 나옵니다. 종말의 나무. 종, 종말의 나무는 어, 에스겔서, 에스겔서 막 마지막 반에 보면 새 성전이 나오죠. 이 새 성전은 어, 지상의 성전이라기보다는 이제 종말의 새 성전을 말합니다. 종말의 새 성전. 여기서는 하나님의 보좌, 하나님의 보좌 밑에서 강이 나와요. 강, 물, 강. 물이 나오는데 이게 강이 됩니다. 강이 생명의 강이 됩니다. 생명의 강이 돼서 그 강가에 자라는 나무들, 나무들한테 열매가 풍성하게 맺혀지죠. 그러니까 심지어는 죽은 바다인 사해도 살아납니다. 그 에스겔이 있고, 이제 이게 이제 묵시의, 묵시적인 이야기들이죠. 이제 요한계시록. 요한계시록에는 새 예루살렘 이야기가 나옵니다. 새 예루살렘. 자, 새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보좌, 똑같이 하나님의 보좌와 이제 어린 양의 보좌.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 밑에서 물이 나와서 강이 되는데, 이게 바로 생명수, 생명수의 강이 됩니다. 생명수의 강, 생명의 강이 돼서 그 거기 있는 나무는 바로 생명나무입니다. 생명나무에서 열매가 맺히고 잎사귀가 철 따라 이제 맺혀집니다. 이렇게 어, 시편 일 편에서 나온 나무, 시편 일 편에서 나온 나무의 그 저 그림이 이제 쭉 관통해서 구약 성경 전체를 관통하고 나중에 이제 요한계시록에까지 이제 나오는 걸 알게 됩니다. 자, 여기서 알게 되는 것처럼 이 시냇가에 심은 나무 같은 이 사람들은 여호와께서 심으신 이 나무 같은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바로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는 사람입니다. 여호와의 율법. 그래서 시편 일 편이 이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는 그 복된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하나님의 율법을, 그러니까 즉 하나님의 말씀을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그것을 늘 묵상하고 그것을 공부를 많이 하는 그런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